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십삼 절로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즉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친히 찾아가셔서 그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하시자 세례 요한이 그것을 말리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세례라고 하는 것은 죄인이 자기의 죄를 고백하며 죄사함의 은혜를 바라면서 받는 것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회개할 필요도 없고 세례를 받으실 이유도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즉 세례 요한은 회개하기 위하여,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지금 베풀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회개의 세례를 받으실 이유가 전혀 없으신 분이었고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당신이 내게 세례를 왜 받으십니까? 오히려 제가 당신께 세례를 받아야 할 입장입니다라고 말해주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요한이 말하는 것처럼 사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셔야 하는 분이 아니라 도리어 세례를 주셔야 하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며, 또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을 살펴보고 있지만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 세례 요한의 어머니였던 엘리사벳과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가 서로 친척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보면 서로 아는 관계에 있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볼 때에 육신적인 차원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실 이유가 없는 분이었다는 것을 이와 같이 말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 이미 앞에서부터 계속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가 되셔서 원죄가 없으실 뿐만 아니라 자범죄도 없으신 완전한 참 사람으로서 어떤 의미에서는 세례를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세례를 베풀기에 합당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친히 요한을 찾아가시고 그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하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십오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 보게 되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것을 요한에게 허락받고 있지만 사실은 궁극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고 계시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본문을 보게 되면 모든 의를 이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모든 의를 이룬다는 이 표현은 바로 예수님께 맡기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의미하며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어떤 의미에서 죄가 있어서 죄를 용서받기 위해 지금 세례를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죄가 하나도 없으시지만 더 나아가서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셔서 죄인이 죄인의 죄를 담당하시는 분이심을 드러내시기 위하여 지금 세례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마치 위임식과 같이 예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지금 공적인 자리에 나타나시고 그리고 이와 같은 세례를 받으시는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드러내시고 또 앞으로 행하실 일이 무엇인가를 드러내시며 그 일을 감당하시기 위해 이 모든 일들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말했던 것처럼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고 예수님을 향하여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그 택하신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 죄인이, 죄인의 자리까지 내려가셔서 그 죄값을 담당하시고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이 모든 과정과 이 모든 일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게 되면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 성령께서 그 위에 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하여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보게 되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이 사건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는 사실을 증거하시고 인치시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친히 임하심으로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고 말씀하심으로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 되심을 드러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모습, 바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이 모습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이 되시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주, 곧 메시아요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그리고 가시적으로 증거하시며 선포하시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바로 예수님의 이 세례를 받으시는 모습과 이제 앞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모습을 통하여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시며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요. 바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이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죄사함을 받게 되고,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시며 내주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이 모든 일들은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위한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며, 또한 예수님에게 일어난 이 모든 일들은 앞으로 우리에게 일어날 일이라는 것을 가르쳐 준 것과 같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와 같이 놀라운 은혜와 특권과 영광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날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이름과 그 영광을 높일 뿐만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을 담대히 증거하고 그 복음의 영광을 위해 헌신하며 수고하며 살다가 마지막 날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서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은혜와 영광으로 충만케 하시고 그 뜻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구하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주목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묵상하며 또 믿음 안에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풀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지를 기억하고 하늘의 소망과 안식 가운데서 주님 맡기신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함으로 주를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며 그 뜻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여 주님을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내일부터 진행되는 전교인 작정 저녁 기도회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은혜를 사모함으로 모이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듣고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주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인도해 주셔서 정말 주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시고 정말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주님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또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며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한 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